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은 구월 구일 월요일입니다. 다들 지난 한 주 잘들 보내셨습니까? 오늘도 정말 좋은 개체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황산반복륜입니다. 이렇게 근개로 이렇게 발전돼서 올라오는 그런 개체입니다. 이 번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이 아주 화려한 이래 아주 넓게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. 삼 번 녹호산반입니다. 아주 이렇게 멋지게 대절반 무늬로 발전된 그런 녹호산반입니다. 사 번 전면사피입니다. 이렇게 아주 극황색의 전면사피가 아주 화려하게 발색된 그런 개체입니다. 오 번 녹호입니다. 이렇게 아주 종자성 좋습니다. 이 개체 엽성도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. 육 번 솔란입니다. 서반, 서성이 아주 강한 솔란 개체입니다. 칠 번 주금소심 천사입니다. 이렇게 천사라고 되어 있습니다. 팔 번 산반중투입니다. 아주 화려한 산반중투 종자목입니다. 일 번 황산반복륜 뿌리입니다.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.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굵으면서 튼실합니다. 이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. 신화가 여기 하나 여기도 뒤에 달려있습니다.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삼 번 녹호산반 뿌리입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조금 가닥수가 작지만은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사 번 전면사피 뿌리입니다. 우리 신화가 하나 크게 붙어있습니다. 뿌리는 정말 굵고 튼실하고 건강합니다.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오 번 녹호 뿌리입니다. 여기서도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자마가 하나 여기 붙어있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육 번 솔란 뿌리입니다. 여기서는 뿌리가 조금 짧지만은 아주 그래도 가닥수가 많습니다. 여기서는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. 칠 번 주금소심 천사 뿌리입니다. 여기서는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
팔 번 산반중투 뿌리입니다. 이거는 자마가 하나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. 뿌리 생약 좀 다 살아있고 아주 굵으면서 튼실하고 좋습니다. 일 번 황산반복륜입니다. 이렇게 촉도 이렇게 아주 넓고 이쁘게 극황색 산반복륜이 화려하게 들어있으면서 올 신화가 이렇게 완전히 근개성으로 이렇게 발전돼서 올라옵니다. 이렇게 무엇보다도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. 엽성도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. 촉수는 총 다섯 촉입니다. 신화 포함해서 다섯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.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이 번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이 아주 넓고 선명하게 극황색으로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. 색감이 무엇보다도 너무나 좋습니다. 촉수는 총 세 촉에 신화 두 개입니다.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삼 번 녹호 산반입니다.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발전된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이 개체도 아주 좋습니다. 자기에 비해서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우측에도 이렇게 산반 호무늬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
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사 번 아주 화려한 전면사피입니다. 엽성도 아주 까랑까랑하고 무늬발색이 무엇보다도 너무나 멋집니다. 촉수는 총 두 촉의 신아 하나입니다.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두세 촉 더 만들면 정말 작품 될 만한 그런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오 번 녹호입니다. 엽성이 정말 까랑까랑하고 이렇게 전입장에 녹호로 이렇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. 아주 이쁘고 화려하게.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뿌리도 좋고 작도 좋고 종자성도 아주 좋습니다. 가격은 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육 번 솔란입니다. 서성이 아주 강한 솔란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열 촉 이상입니다. 신아 포함해서 쪼르륵 달려있습니다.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조금 짧지만은 이렇게 배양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그냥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. 뿌리만 잘 내리고 촉수만 불리면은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. 칠 번 주금소심 천사입니다. 산지는 전남 영광입니다. 화형과 색상이 정말 빼어난 예품 소심으로 인기가 많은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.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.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주금소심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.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
팔 번 산반중투입니다. 산반중투가 아주 화려하게 이쁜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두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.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. 다음 시나도 이렇게 멋지게 받는다면 정말 작품 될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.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